교량의 분류. 오늘은 용어와 개념에 친숙해지는 겸 여러가지 방법으로 많은 종류의 교량을 분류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자. 교량을 분류하는 방법은 상부구조의 재료와 모양에 따라, 용도에 따라, 그리고 상부구조의 형식에 따라 여러가지 방법으로 분류를 할 수 있는데, 오늘은 각각의 분류 방식에 따른 교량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자. 먼저 상부구조의 재료에 따라 교량을 나눠보자면 알씨교, 피에스씨교, 스틸교로 나눌 수 있겠어. 참고로 물론 목교나 돌로 만든 다리도 있지만 당연히 강의에서는 기술사 범위인 형식에 한해서만 소개할 거야. 다시 돌아와서 잠깐 교량과 관련된 용어를 소개하자면, 교각이나 교대의 내부 벽면과 벽면의 거리를 경간이라고 하고, 상부 슬래브를 받치고 있는 받침점 간의 거리를 지간이라고 하며, 상부 슬라브 바닥에서 땅까지의 거리를 형하고라고 해. 그럼 아까 말한 재료별 교량의 형식을 적정 지간이 짧은 순서대로 언급해볼게. 먼저 알씨 슬라브교는 십 미터에서 십오 미터의 적정 지간, 그리고 알씨 중공 슬라브교는 십오 미터에서 이십오 미터, 피에스씨 슬라브교가 이십 미터에서 이십오 미터, 피에스씨 중공 슬라브교가 이십오 미터에서 삼십 미터, 피에스씨 박스 형교가 삼십 미터에서 오십 미터, 그리고 스틸 박스 형교는 사십 미터에서 칠십 미터의 적정지간을 가진대. 재료별, 모양별로 적정지간의 길이가 어느 정도 일관성이 있지. 용도에 따라서도 나눠보자면 도로교, 철도교, 수로교, 군용교 등으로 나눠볼 수 있어. 이건 간단하지? 마지막으로 상부구조의 형식에 따라서도 교량을 분류해 볼 수 있는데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 먼저 주 부재가 슬라브인 교량은 슬라브교라고 부르고, 거더, 즉 보를 종방향으로 가설한 형식의 교량을 거더교라고 불러. 또 몇 개의 직선 부재를 한 평면 내에서 연속된 삼각형의 뼈대 구조로 조립한 것을 트러스라고 하는데, 이 트러스를 사용한 교량을 트러스교라고 부르지. 그리고 둥근 아치 모양의 상판을 주부재로 사용한 후 양단을 고정하여 지지한 교량을 아치교라고 부르고, 상부구조와 하부구조를 강철로 연결하여 상부구조와 하부구조의 구분을 없앰으로 지간 내 발생하는 핀 모멘트의 크기를 줄인 교량을 라멘교라고 해. 단경간의 교량에 아주 많이 적용하는 형식이지. 또 주탑과 앵커리지로 주 케이블을 지지하고 그 케이블에 현수재를 매달아 상판을 지지하는 교량 형식을 현수교라고 하고, 주탑에 지지되는 사선의 케이블로 주형을 매달아 만든 경제적이고 미관이 뛰어난 교량을 사장교라고 해. 종류 자체가 시험에 직접 나올 가능성은 좀 적고 단지 큰 흐름을 먼저 보여주기 위한 주제이니 오늘은 부담 없이 익혀두면 좋을 것 같아. 그럼 오늘은 이만 끝!